나의 부동산의 가치를 더하자. 부동산 가치 TV. 부가티.
안녕하세요. 부동산 가치 TV 부가티의 이 대표입니다. 오늘은 건물투자비법 12편 보증금입니다. 사실 보증금은 임대차 이행에 있어서 금전적인 담보의 성격을 갖고 있고요. 장래에 생길 수 있는 채무 불이행, 즉 임차인 납부를 안 하는 거죠. 월차인 미납으로 생길 수 있는 채무에 대해서 선세 혹은 계약금의 형태로 담보하는 성격이 보증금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에 채무를 불이행할 경우에 대한 미리 받아놓는 보증금, 담보의 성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보증금이 사실 적정한 보증금은 얼마냐라는 얘기 많이 하시는데, 최근 들어서는 사실 월세의 10배에서 12배 정도가 적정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나치게 높으면 이게 다 투입비가 높아지고, 사실 최근 들어서 고금리에 저희가 시기를 한번 겪었잖아요. 그래서 저금리 때도 이게 사실 부담이 됐는데, 고금리가 되면서 더 그런 부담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지금은 명도에 대한 소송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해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장기화 간다든지 이렇게는 안 가고, 최대 많이 가도 18개월 정도 걸리면 그 명도 소송이 끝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최장 1년간 정도의 그 월세를 담보하면 되다 보니까 18배가 거의 막 가장 큰데, 사실 18배를 곱한다는 것도 월세 200에 18배면은 뭐 사실 3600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200에 10배나 12배 해서 2000에서 한 2400 정도가 최근 들어서 적정한 보증금의 금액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계약 기간에 따라서 보증금이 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5년과 같이 이렇게 장기 계약할 때는 어떨까요? 사실 5년을 계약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초기에 투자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 꼭 12배를 18배를 받을 것이 아니라 5년 계약을 할 경우에는 5년 동안은 어떻게 보면 월세를 내야 되겠죠. 그 사이에 만약에 마무리 새로운 사람을 안 구하고 간다면 5년 동안은 그냥 월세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5년 계약하는 경우는 프랜차이즈들의 초기에 인테리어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몇 억씩 투자를 할 때 5년씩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은행이나 혹은 뭐 이런 금고를 만든다든지 이런 업종들이 보통 5년씩 계약을 하거든요. 그래서 5년 이상을 계약하는 그런 경우에는 사실 보증금의 금액이 그렇게 높아질 필요가 없겠죠. 근데 1년마다 할 때 이런 경우는 사실 조금 위험하죠. 들어와서 뭐 몇 달 하다가 권리금 받고 나가려고 하는 걸 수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장사 안 하고 문 닫아놓고 월세 안 내고 뭐 이럴 수 있겠죠. 그래서 1년 할 때는 사실 10배에서 12배 정도, 많으면 18배까지도 받으시는 분도 봤고요. 근데 적정한 금액은 사실 계약 기간과 좀 연관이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첫 계약 후 2년 후에 1년마다 갱신을 하는 경우에는 사실 보증금 돌려주거나 저희 그러지 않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보증금을 중간에 돌려준다든지 이런 형태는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첫 계약의 보증금과 월세는 사실 되게 중요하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환산보증금이라 그래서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는 기준이 되는 금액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월세 곱하기 100 그리고 거기에 보증금 더한 금액. 그래서 저희가 요거 조금 계산을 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도 숫자 얘기하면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제가 그러면 적정한 보증금과 월세는 어떻게 계산되는 게 맞을까요? 라는 거를 가지고 이제 한번 예를 들어서 환산보증금 기준으로 작성을 해본 겁니다. 월세가 500 그리고 400, 600일 경우에 각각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린 건데요. 500 곱하기 100을 한 다음에 거기다 1억을 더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6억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만원 단위로 했을 때 6억입니다. 그래서 6억이라는 환산보증금을 만들기 위해서 월세 500일 때는 보증금이 1억이면 되고요. 월세 400일 때는 2억이면 되고, 월세가 600이면 0원이면 되는데, 그럼 0원에 600 내고 0원 보증금이 0원이면 이 사람 밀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환산보증금의 개념으로 적정한 월세를 찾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 숫자를 가져왔고요. 그렇다면 2년 계약을 했을 때 우리가 이번에는 환산보증금이 아니라 그 임차인 입장에서 총 납부하는 금액, 총 비용적인 측면에서, 그렇다고 여기 총 비용에서 좀 중요한 부분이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보증금은 비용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채권이에요, 채권. 그래서 보증금 1억에 월세 500만 원 하게 되면 2년 동안을 여기다가 24개월을 곱하면 1억 2천이 나옵니다. 그래서 1억 2천에다가 보증금 1억을 더해서 2억 2천이 이 사람 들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월세 400에 2년을 계약을 하게 되면 거기다가 1억 2,400을 더하면 요게 또 2억 2천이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100만 원이 떨어질 때마다 보증금은 얼마씩 오르냐면 1년일 때 1,200만 원이 오르겠죠. 100만 원이니까요. 그리고 2년이면 2,400이 보증금이 올라가면 된다라는 걸 표시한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있는 것이, 여기서 사실 이 월세는 월세 11을 곱한 이 1억 2천에 대한 비용은 어떻게 보면 사업을 통해서 경비 처리가 될 수 있는 비용이에요. 하지만 보증금은 저희가 경비 처리가 될 수 없는 금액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월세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항목으로 비용 처리가 되는 반면에 보증금은 비용 처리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월세하고 달리 환급받는 비용 혹은 경비가 아니므로 이것은 채권을 미리 그냥 납부해 놓은 거죠. 담보의 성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채무로만 될 수 있고 이것은 사실 경비로 처리가 안 되죠. 그래서 아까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서 월세를 500 내고 400 내고 600 내고 같이 2억 2천을 썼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경비 처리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사람은 600만 원을 내는 사람이 많겠죠.
반대로 얘기해서요, 가장 적게 경비 처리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보증금을 많이 낸 1억 2,400을 내고 월 400만 원씩 내는 사람이 경비를 가장 적게 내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느 쪽이 유리할까요? 사실 임차인 입장에서는 경비 처리를 많이 하는 것이 무조건 유리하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거는 받을 수 있는 금액인 반면에 경비는 사라지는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나한테는 매달 들어오는 돈이 더 중요한 경우에는 경비 처리가 중요한 게 아니겠죠. 그러면 사실은 금액이 낮은 걸 원하겠죠. 그래서 임차인의 경우는 보증금을 높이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본인이 투자 비용이 있다면 오케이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지만 이 보증금이 높아지면 뭐가 문제가 있죠? 초반 투입비가 높아져서 여기에 프랜차이즈 가맹비, 그 다음에 인테리어 비용, 거기다 보증금까지, 거기다 중개보수, 뭐 이런 비용들까지 제반시설 비용이 늘어나면 사실 창업에 대한 검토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초반에는 좀 중간적인 부분에서 임대인과 임차인이 적정한 임대료를 산정해서 하시되, 향후에는 좀 보증금을 돌려주시고 아니면 더 받고 월세를 높인다든지 혹은 월세를 낮춘다는 정도의 조금 변형 계약이 필요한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5% 상한이라는 제한에 있어서 변형 계약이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미리 초반에 잘 설계를 하시고 임대차 계약을 맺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사실 12%의 사용 수익이라고 말하는 요게 뭐냐면, 은행에서 우리가 금리를 빌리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돈을 빌려줬을 때 적정하게 받을 수 있는, 예를 들면 이건 이 정도까지 금액은 통상적으로 어떤 수익을 보고 맡겨도 된다라는 그런 거죠, 법적으로. 그래서 이게 사실 어디서 가져온 거냐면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상한에 12% 이상을 넘지 마라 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계산을 하게 되면요, 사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2%보다 낮은 금액으로 주면 누구 입장에서는 유리할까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유리하겠죠. 돈을 최대한 적게 주고 그거 갖고 알아서 해 라고 하면 되니까. 근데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러면 나는 최대한 그 사용 수익을 낮추면 나는 월세로 많이 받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오히려 월세 비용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적정하게 요것을 맞춘 것이 저희가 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12%의 수익률로 보증금 1억을 하게 되면 연 12%니까 얼마를 벌게 되죠? 1200만 원을 연 벌게 되고, 이것을 한 달로 나누게 되면 월 100만 원 정도를 이거에 대해서 벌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사용 수익으로. 그래서 이 1억을 그냥 은행에 넣어놓지 마시고 본인이 알아서 조금 투자를 해도, 근데 사실 어디선가 12%마다 수익을 낸다는 건 사실 되게 힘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남의 돈을 쓸 때는 그 정도의 비율을 제공하고 그 정도의 돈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돈을 갖고 가져라 라는 거죠. 그래서 월세 500에다가 보증금 1억에 대한 요 100을 더해서 사용수익이 총 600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보증금이 1000만 원 올라갈 때 월세는 얼마가 떨어지느냐? 10만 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실 보증금을 더 많이 받는 게 유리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월세 10만 원 덜 받기 위해서 보증금 1000만 원을 더 내는 임차인 입장에서도 손해가 많고요. 임대인 입장에서도 10만 원은 깎아주는 대신 1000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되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12% 사용 수익은 상당히 높은 숫자긴 한데 우리가 상가 임대차에서는 12%라는 숫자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월세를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임차인들이 새로 이제 들어오면서 보증금을 좀 높일 테니 월세를 깎아주세요 라고 아까처럼 얘기하면서 예를 들면 월세를 500에서 400으로 깎아달라고 하면서 뭐 1000만 원 더 줄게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사실 임대인 입장에서 아까 제가 계산해 드렸지만 1000만 원을 더 받고 100만 원을 깎아준다는 건 12% 사용 수익이 아니라 거의 120% 거꾸로 그 정도의 사용 수익을 자기가 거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것을 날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임차인 입장에서는 되게 좋을 수 있지만 나는 1000만 원 올려줄 테니까 100만 원 깎아줘라 할 수 있지만 임대인 입장에서는 남는 게 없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나 많이 내가 보증금 1000만 원 받고 많이 깎아줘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기준으로 되는 거는 사실 1000만 원에 10만 원 정도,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10만 원 정도가 기준이 되는데 사실 여기서 서로 협의하기 나름이다라는 기준이고요. 이거보다 더 높거나 이렇게 되면 사실 그건 좀 부당한 요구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이 내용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임대를 맞춰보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임차인 쪽에서도 그럼 내가 월세를 좀 낮춰주시면 얼마를 제가 더 드리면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 그런 거에 기준이 되는 숫자라는 거로 12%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가져온 겁니다. 그렇다면 보증금과 월세의 적정한 환산 비율 어떻게 되는가? 환산 보증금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총금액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총금액은 보증금은 비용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리고 12% 사용수익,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맞느냐? 적정한 선이 가장 적합한데 12%를 넘지는 않는 선에서 서로 요구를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래서 금리는 보통 3에서 4%죠. 금리 3에서 4에서 12% 사이에서 적절하게 협의를 하시는 게 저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인 것 같고요. 지나치게 요구를 하기보다는 처음 1, 2년은 조금 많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올려서 2년 정도 뒤에는 얼마 정도로 다시 월세를 보전하겠습니다 라는 중간적인 형태로 서로 잘 협의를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그것이 키라고 봅니다. 그래서 초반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임차인 입장에서는 보증금에 월세에, 그 다음에 인테리어 비용에, 가맹비에 여러 가지 직원들 뽑아야지, 그 다음에 초기 메뉴 개발해야지, 뭐 장비나 이런 거 전부 사야 되겠죠. 이런 비용들까지 들어가는데 월세까지 부담이 크게 되면, 보증금 부담까지 크게 되면 또 장사를 하기 어렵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임대인 입장에서 조금 배려를 하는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려봅니다. 네, 오늘은 부동산 가치 TV의 건물투자비법 12편 보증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